오늘 주요 뉴스입니다. 뉴욕 증시는 부채 한도 협상을 주시하며 연방준비제도 연준 당국자 발언 등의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일본 증시가 개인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엔저와 경기회복 기대감에 일본 니케이 지수가 삼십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일본의 경제성장, 통화정책 등이 불확실해 신중히 투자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시중은행, 저축은행, 카드사 등 전 금융권에 걸쳐 연체율이 급증하면서 대출 부실 위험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일 금융권 가계대출 연체율은 오 년 내 최고 수준을 기록했고 저축은행과 카드사 등 이 금융권 연체율도 치솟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 빚투 영끌 등 무리하게 대출을 실행한 차주들이 상환 한계에 처하면 부실 뇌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온라인 투자 연계금융업계에 연체율 백 퍼센트 상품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습니다. 경기 불황으로 신규 투자가 위축된 동시에 연체채권 매각이 어려워진 영향입니다. 일본을 방문 중인 오염수 시찰단이 오늘부터 이틀간 후쿠시마 제일 원전 현장을 찾아 오염수에서 방사성 물질을 제거하는 설비와 저장장치를 집중적으로 점검합니다. 일본 경제산업성 장관이 시찰단 활동은 평가나 검증이 아니라고 밝힌 가운데 여야는 시찰 실효성을 놓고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여야가 전세사기 특별법 제정을 위해 협의에 나선 지 삼 주 만에 최우선 변제금을 십 년 무이자로 대출해주고 지원 대상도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피해자들은 지원 대상에서 빠지는 사례가 적지 않고 금융지원책도 대출 부담을 늘린 수준에 불과하다며 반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핵심 피의자인 윤관석 의원을 소환해 십이 시간 넘게 조사를 벌였습니다. 검찰은 윤 의원 조사 후 돈봉투를 받은 민주당 의원을 줄소환할 것으로 보이는데 윤 의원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여부도 검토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어젯밤 서울 서대문구 북아현동 인근에서 상수도관이 파열돼 물이 도로 위로 넘치면서 한때 차량 통행이 중단되고 사백오십 세대의 물 공급도 끊겼습니다. 서울 광진구와 송파구 일대에서는 커다란 우박이 소나기와 함께 쏟아져 시민들이 대피하는 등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세 번째 도전을 하루 앞둔 오늘 발사대로 이동합니다. 이번 발사는 연구나 시험 목적을 넘어 실제 활용될 실용 위성이 처음 실리는 사실상 첫 번째 실전 발사라 성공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황사의 영향이 이어져 수도권 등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대체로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내륙 곳곳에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고 황사가 섞여 내릴 것으로 보여 가급적 비를 맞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